안녕하세요. 자신을 다스리는 것이 나라를 다스리는 첫걸음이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할 겁니다. 오늘도 재미난 이야기를 준비하여 봤습니다. 만나보시죠. 초나라 장임금이 초야에 묻혀 살고 있는 현인 처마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나라를 잘 다스리는 방법을 말해줄 수 있겠느냐 물었습니다. 처마가 대답하기를, 저는 제 한 몸 다스리는 법에 정진하였습니다만 나라를 다스리는 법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장임금이 다시 말했습니다. 나는 우리나라의 종묘사직을 받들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일을 잘할 수 있을까요? 하고 다시 물었습니다. 처마가 대답하기를, 제가 알기로는 자기 한 몸을 잘 다스리는 수양을 쌓은 사람들 중에 나라를 잘 다스리지 못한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나라를 잘 다스리기 위해서는 자기 관리를 잘하는 것이 나라를 다스리는 것의 출발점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장임금이 흐뭇한 미소를 지으면서 화답하였습니다. 옳은 말씀이요. 정확한 표현으로 생각됩니다 라고 말했다. 나라를 다스리기 위한 첫 번째 조건은 역시 우선 자신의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자신을 잘 다스리려면 우선 우리는 우리의 자존감을 살려야 합니다. 의사이자 작가인 윤홍균 씨는 그의 책 자존감 수업에서 현대사회는 구성원들의 자존감을 상실하기 쉬운 환경에 많이 노출되어 있다고 합니다. 감정 노동자와 계약 노동자, 그리고 워킹맘, 혹은 전업주부와 그리고 일에 만족감을 느끼지 못하는 전문직 직원들도 각자 나름대로의 자존감이 떨어질 만한 그에 맞는 합당한 사유가 있다고 합니다. 자존감이 낮아진 현실을 인정하지 않고 자신의 가치를 높여가는 방법. 이것은 본인의 노력에 의하여 자기를 다스리는 노력에 의하여 얻어질 수 있다고도 합니다. 낮아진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는 우선 자신을 사랑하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자신을 인정해 줘야 합니다. 그리고 가족들은 가족들의 구성원이 자존감을 높일 수 있도록 가족 구성원들을 격려해주고 따뜻한 마음으로 서로 도와주어야 하겠습니다. 오늘은 자존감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